우선 배임 액수, 배임을 통해서 이 얻게 된 그 민간업자들의 그 수익이 일 차 수사팀에서는 육백오십일억이라고 특정을 했거든요.
네. 네. 음. 네. 어. 네.
근데 이 차 수사팀에서는 이것저것 다 끌어다가 칠천팔백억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.
음. 그렇게 할 이유가 뭐가 있나요, 그런데?
이재명을 범죄자 프레임에 가, 가두려고 했던 거죠.
어. 어.
그래서 이토록 많은 액수를 민간업자들에게 어, 얻을 수 있도록 했다.
네.
그렇다면 그 돈을 칠천팔백억을 민간업자들이 부당하게 수익을 얻게 했다면 당연히 그 돈이 뭔가 뇌물로 이재명 당시 어, 그 후보에게, 예, 그 대, 대표에게 흘러가지 않았겠느냐, 성남시장에게 흘러가지 않았겠느냐라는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이것저것 다 끌어다가 칠천팔백억을 넣어가지고 기소를 한 거예요.
네. 음. 어. 성남시장 좋아. 음. 네. 음. 어. 칠천 몇백억 추징액은 애초에 실체가 없다는.
그렇습니다. 애초에 실체 없는 액수를 강백신, 엄희준 법무부 장관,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임명한 이 차 수사팀에서 이렇게 한 거고요.
어. 네. 음. 음.